이런 얘기를 했지. 선거 시, 갑자기 서, 이제 선거 시즌이 됐으니까, 어, 선거 끝나고 보, 보든지 시위 안 했으면 좋겠다.
네. 누가 그래요?
누가 그래요?
응. 응.
함양 군수가요?
네, 그, 그 라인에서.
그 라인에서?
네.
라인이라는, 라인이라는 게 아니, 구, 행정에서 그랬어요?
그러면은 뭐,
아니면 민간에서?
다. 함양군이 함양산삼 산업화하고 사업화를 추진했는데, 그 모든 행정기관이 법적 조건을 맞춰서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저희 기업을 유치를 해놓고 그 공장이 감사한 결과 제조 행위가 불가라고 해서는 법 위반 공장이 된 겁니다. 어, 그런데 저희들 민간은 그런 내용을 전혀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면 함양군이 이걸 해결을 해야 되는데 해결, 지금까지 해결할 의사가 의지를 보이지 않고, 또 하나 감사원에서 이제 발표를 했는데 발표 내용처럼 어떤 내용이냐면, 아, 감사원 발표 내용처럼 감사원 발, 함양군 발표 내용이 달라요.
음.
뭐 왜 다르냐? 지금 민원 사무실 저희가 오른쪽에 보면 산삼 제품이 진열 전시되어 있는데 다 저희 공장에서 만든 겁니다.
네네.
그러니까 우리 제조사고 이제 업체들이 다 다르죠.
음.
그런데 함양군의 발표 여기 보시면 화학제조 공장이다. 함양군에서 발표를 한 거예요. 감사원 이런 내용이 없는데 함양군은 우리 기관을 유치를 하고 그만큼 뻔질나게 엑스포 때문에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 제품 자체가 화학제조 공장이라고 한 거예요. 식품제조 공장을 얘기 안 하고.
화학재료 공장이라고 하고.
예, 그러면 화학제조 공장은 좋다 이거예요. 화학제조 제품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그럼 무면허잖아요.
네.
면허도 없는데 화학제조 공장 만들었고 그 공장에서 식품을 만들었다. 어, 작년 십일월 십일일 날 서울에서 감사원이 발표를 하고 십일월 십이일 날 함양군에서 발표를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
감사원 발표 내용은.
네네네.
그 내용이 이 내용이에요.
어.
그 언론중재위 판결문이 우리 갖고 있는데 모든 위법이 감사 저기 함양군에 있다.
음.
판결을 내려줬어요.
음.
그럼 이 같은 내용 때문에 혹시 그 군에 어떤 다른 그 제스처를 해보신 게 있습니까, 올해?
해결을 해달라.
음.
이런 내용이 사실이니까
음.
네.
발표 내용도 다르고
네.
네.
이런 내용이 보조금 업체라든지 엑스포를 하면서 엄청 노력을 했는데 사실이 다른 걸 다르면 해결할 의사가 있어야 되지 않느냐.
네. 네.
네.
의지가 없다는 얘기죠. 의지가. 우리 공장이 지금 작년에 오 개월, 이달 두 달 지금 멈춰 있어요.
그렇죠. 예.
이게 해결이 안 되니까.
예.
또 해결이 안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거. 이 면허가 다 사라집니다. 우리가 이 화학제조 공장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네네.
이 밑에 보시면 이 면허 있죠.
네.
예.
우리가 계약, 저기 유치기업 계약 조건에서 따야 돼요. 우리가.
음, 음,
아.
따야 되는, 또 딴다는 얘기는 함양군이 알고 있는데 불구하고 왜 이런 엉뚱한 얘기를 해가지고
네.
음, 음.
기업에 막심한 피해를 입히고 우리 기업을 통해서 이제 제조 유통하는 업체들, 이 업체들까지 된소리를 맞게 하느냐. 어?
음,
실질적으로 함양군이나 감사원이 이 어떠한 보조금을, 보조금이나 공장을 하면서 횡령, 전용, 차용을 했으면은, 어, 저기, 당연히 법 규제를 받아야 되는데, 공개전문 발표는 그런 내용 없어요, 업체들한테.
그렇죠. 예. 음, 음,
엉뚱한 거를 하면은 감사원이 얘기대로 발표를 하든지, 아니면은 감사원 발표대로 했으면, 잘못한 거였으면 해결할 의사를 가지고 어떻게 그 진정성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지금까지 예, 시그널을 계속 보내고 있는데 대응이 없다.
음. 전혀 그 뒤로 그러면 칠 개월 동안 전혀 제, 음, 음, 제스처, 제스처가 하나도 없었네.
이걸 어떡하냐고.
뭐 어떻게 그렇다고 뭐 멈춰라, 뭐, 뭐 어떻게 해라 이런 조치 자체도 아예 없었고, 그리고 뭐 어떻게 조치를 취해주겠다라는 그런, 예,
하나도 없어. 하나도 없어. 얘기도 없고, 이런 얘기는 했지. 선거 시, 갑자기 서, 이제 선거 시즌이 됐으니까, 어, 선거 끝나고 보, 보든지 시위 안 했으면 좋겠다.
네. 누가 그래요?
누가 그래요?
응. 응.
함양 군수가요?
예, 그, 그 라인에서.
그 라인에서.
네, 그런 얘기는 뭐,
라인이라는, 라인이라는 게 아니, 구, 행정에서 그랬어요? 아니면 민간에서?
다.
행정 민간이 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행정도 그렇고, 왜, 왜, 그쪽 라인, 왜? 그, 그러면 뭐, 군수가 확실하게 여기 함양 뭐, 귀신도 모른다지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건가요?
그 누가 그랬습니까, 그거는?
그거 모르잖아요.
<laughs> 그게 혹시 언제쯤 얘기가 그렇게 들으신 거예요?
우리가 요구하는 것은, 작, 작년 말하고 올해지.
아, 작년 말하고 올해 초에 찾아왔던가요?
음, 그렇죠. 찾아오죠. 그러면 내가 찾아가겠습니까?
음, 음.
찾아와서 얘기를 하지.
그럼 행정에서도 오고 민간에서도 오고.
같은 얘기입니다. 음, 시위 안 했으면 좋겠다.
음,
근데 우리 문서도 있어요, 이건. 안 했으면 좋겠다. 왜? 선거가 쏘니까. 그런데 행정처분은 내리겠다.
그건
그게
그건
<laughs>
결론이에요.
아니죠.
아, 그렇게 행정에서 왔다니까? 시위는 안 하면 좋고.
아니, 무슨, 무슨 행정처분을 내리겠다는 겁니까?
예?
행정처분은 어떤 걸 얘기를 하던가요, 혹시?
어떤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감사원에서 행정처분 내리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뭐 영업정지,
영업
영업, 영업정지요?
예. 그,
아니, 아니. 공장 폐쇄.
공장 폐쇄요?
아, 폐쇄, 그러니까, 음, 음.
예. 여기 보시면 제조행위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제조행위 안 된다는 얘기는 함양군에서부터 여기 공장 등록증 취소만 하면 그 자체가 면허 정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손해가 얼만데?
음,
여기 보면 백이십오억이라는 게 가짜로 나온 숫자가 아니에요.
음,
당연하죠, 그거는. 아니, 근데 그 행정, 그러니까 민간에서 와가지고 뭐 그냥 뭐 좀 좋은 게 좋다고 선거 끝나고 합시다.
그건 행정에서 얘기한 거고.
그럴 수도 있는데 행정에서 그랬다는 거는 문제가 있는 거죠. 그리고 행정 조치도 그럼 그 뒤에 한다 그러던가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빨리 해결하려고 하면 안 되면 법원 가서 송사를 해야 되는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거죠.
네.
행정처분 명령서가 떨어져야 되는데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음, 일단, 음, 그렇겠네.
뭐, 어디 답답합니까?
어,
핵심은 이거예요. 감사원 공개 전문에 업체라든지 우리 기업 케이엔바이오나 관련된 보증업체 중에 어떠한 비리를 발표를 했냐.
네. 네.
한 건도 없다는 얘기예요. 어?
감사원의 발표에서는 그렇게 아무것도 없다 했는데,
어, 감사원이 이 년을 조사를 했는데 없다는 얘기는 없다는 거예요.
네.
있, 있어서 없다는 것이 아니라 없으니까
그렇지.
네.
없는 겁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거기에 가지고 감사원에서 지적한 부분은 함양군이 진정성을 가지고 해결할 의사를 했어야 되는데,
그러면 그걸 빨리 해결을 해야지. 그러니까 행정 조치를 하든 뭐 폐쇄를 하든 뭘 하든 빨리 했어야지. 지금 벌써 몇 개월이 지났는데.
그래야 예, 법원 가서 조정을 한다든지 절충을 해야 되는데 그런 행위도 없고, 뭐 선거철에 껴있으니까 행정처분은 내려야 되고 시위는 안 했으면 좋겠다.
음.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음.
그러면 누구 죽으라는 얘기인 건지.
시위 얘기는 그러면 하셨었네요? 의사 표현을?
어, 의사표, 만약에 어, 진정성 있게 해결 안 된다고 하면 우리가 우리 권리를 위해서 권리 주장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음, 음, 음.
왜? 감사원에서나 함양군이 발표한 것이 보면 일반 국민이 봤을 때에는 사실로 믿지 그것을 가짜로 믿지는 않는다. 나도, 나도 여기에 만약에 다른 일이 있다면 감사원 발표를 백 퍼센트 신뢰를 하는 거지.
당연하죠. 예. 또, 당연하죠, 당연하죠. 예.
네.
가장 신뢰 있는 기관인데.
예. 근데 사실과 다르지 않느냐. 감사원 발표도 호-, 저기 부실 감사가 심하고, 거기에 준해서 함양군도 감사원의 잘못된 부분을 강조를 하고 이건 아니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무조건 감사원 의견만 따르겠다라고 했고, 그러면 감사원 의견을 따르면 그 다른 대로 발표를 해야지 왜 자기들이 알파를 붙여가지고 없는 사실까지
음, 음, 음. 그렇지.
더 붙여가지고,
어, 덧붙여서 발표해가지고 편집풍파를 만드냐.
음.
음.
혹시 오늘 이 내, 하는 내용을 그 업체들이나, 그러니까 관내 우리 업체들이 많잖아요. 가공하려는 업체들이.
예, 예, 예.
그 업체들도 혹시 뭐 그 의견을 알고 있, 있으신가요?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오늘자로 통지를 했어요. 왜냐하면 또 업체들 입장 차이 있을지 몰라서 우선 저희들 입장을 먼저 설명을 해드리고, 어, 업체들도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음.